돌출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저한테 와서 하는 호소가, 선생님 저 입이 나와서 화나 보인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듣는다, 이런 표현들을 하세요. 쉽게 얘기하면 입툭튀가 되니까 뭔가 뾰루퉁해 보이거나 무슨 불만을 가지고 있거나 화나 보인다는 그런 오해를 받는다는 거죠. 가뜩이나 자기 자신에 대해서 예쁘거나 잘생겼다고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입까지 나와서 인상이 화나 보이거나 혹은 사나워 보인다는 얘기를 들으면 좀 속상한가 봐요. 저 같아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화나 보이는, 뾰루퉁해 보이는 인상을 개선할 수 있는 아주 놀라운 교정치료의 효과를 가지고 있는 돌출입 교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성형수술 없이도 교정치료만으로 내 인상이 보다 자연스럽고 매력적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게 됩니다. 이 사례는 당시 21세 되는 여자분이셨어요. 대학생이었는데 본인의 불만은 입이 좀 나왔다는 거죠. 그리고 입술이 자연스럽게 다물어지지 않는다는 그런 것들을 불만으로 가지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저를 찾아오셨던 분입니다. 옆모습에서 봤을 때 우리가 코끝하고 턱끝을 연결한 기준선에 대해서 입술이 닿아 있을 정도로 이제 돌출입이라는 것이 확인이 됐고요. 입술에 힘을 빼고 있으면 입이 자연스럽게 다물어지지 않고 벌어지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45도에서 본 모습에서도 이제 그게 느껴지고요. 보통 돌출입을 보이고 있는 분들의 특징은 45도 사진이나 옆얼굴에서 봤을 때 코가 내려오는 선하고 인중이 내려오는 선이 거의 평행에 가깝습니다. 사실은 평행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평행에 가깝다는 건 입술이 그만큼 들려 있다는 거고 돌출돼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정면에서 봤을 때도 입술이 자연스럽게 다물어지지 않고 튀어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치아 상태를 보면 옆에서 봤을 때 위아래 앞니들이 전방 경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밀 진단 검사 과정을 통해서 얼굴에 대한 평가, 그 다음에 엑스레이 사진을 찍어서 전체적인 파노라마 사진, 정면, 그리고 측면 엑스레이 사진을 통해서 골격적인 상태에 대한 평가를 저희가 진행을 했습니다. 그렇게 진행을 했더니 이 환자분의 경우에 있어서는 골격적으로는 2급 부정교합이라고 저희가 표현하는데요. 그 위에 턱에 비해서 아래 턱이 성장이 부족한 양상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평가가 됐고요. 그리고 돌출의 양상 자체는 치성 돌출로 평가가 됐습니다. 확인해 보면 위에 앞니가 이루고 있는 이 각도가 평균치가 한 107도 정도 돼야 되는데 이 환자의 경우에는 116도가 넘는 수치로 평가가 됐던 거죠. 9도 정도 치아가 정상보다 더 많이 전방경사돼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 코끝하고 턱끝을 연결한 심미적인 기준선에 대해서는 이상적인 경우에는 위에 입술과 아래 입술이 다 이 선 안쪽에 존재해야 되는데 이 선보다 바깥쪽으로 위에 입술 같은 경우는 한 8mm, 아래 입술은 6.4mm 정도 돌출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분의 경우에는 돌출이 상당량 있었고 그 돌출의 원인이 골격적인 문제보다는 치아의 전방경사에 의한 돌출이다라고 저희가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 다행인 거는 이렇게 전방경사가 심한 치아를 가지고 있는 돌출입의 환자분들은 교정치료를 통해서 아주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경우는 무슨 수술을 할 필요가 없어요. 교정치료를 해서 이 치아 각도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들어오면서 서게 되면 이 입매가 아주 매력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 환자의 경우에는 우리가 발치를 동반한 교정치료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아래에서 각각 제1소구치를 4개를 뽑았습니다. 송곳니 바로 다음에 있는 치아고요. 그래서 이 치아를 뽑고 이 발치된 공간을 이용해서 치아들을 고르게 배열하고, 그리고 이제 치아 공간들을 점점 닫아나가기 시작을 했죠. 보여지는 사진은 치료 후 약 한 5개월 정도 진행된 사진이고요. 이제 점점 점점 이 발치 공간을 닫아가기 시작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돌출입 교정 치료를 하면 우리가 발치 공간을 이용해서 앞에 치아들을 넣는데요. 발치를 하게 되면 그 공간이 대략 한 치아마다 조금 다르겠습니다만 6.5mm에서 7mm 정도 됩니다. 하나의 치아 크기가. 그러면 양쪽으로 그 공간을 이용해서 앞니들을 후방 이동시키는데, 그 공간이 전부 다 앞니가 다 들어오면 너무 과도하게 입이 들어가 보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발치된 공간을 닫아가는 과정은 앞쪽에 있는 치아가 일정 부분 뒤로 들어오고 또 뒤쪽에 있는 어금니들이 일정 부분은 앞쪽으로 끌어져 나오게 됩니다. 이게 이제 작용 반작용이죠. 이동시키려는 치아와 그 치아의 힘을 받아주는 치아가 또 서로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그 공간이 닫히는데, 이 비율을 조절하기 위해서 우리가 미니스크류를 식립하게 됩니다. 그걸 고정원 보강이라고 하죠. 가능한 한 충분히 앞니들을 더 많이 넣기 위해서는 스크류를 식립해서 그걸 고정원으로 삼아서 앞쪽에 있는 치아를 당긴다거나, 또 반대로 너무 입이 과도하게 들어가지 않는 키를 원하는 경우에는 발치 공간 닫기 위해서 뒤쪽에 있는 어금니를 당기기 위해서 미니스크류를 식립하는데, 이렇게 보통 돌출입 교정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미니스크류 식립을 하는 경우들이 이제 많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이 환자의 경우에도 4개의 미니스크류를 식립해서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이 환자분은 장치를 부착하고 나서 1년 8개월 정도가 지난 시점에서 교정치료를 종료했습니다. 발치를 동반한 교정치료를 했는데 1년 8개월 정도 걸렸다 그러면 상당히 진행 속도가 좋은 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보통 발치를 동반한 교정치료를 하면 대략 치료기간이 2년 전후 정도 걸리는데 2년 넘는 분들도 꽤 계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교정치료 후에 이를 뺐던 공간들은 다 닫혔고요. 아래도 마찬가지입니다. 발치 공간이 다 닫혔고 안쪽에 고정식 유지장치를 착용하면서 교정치료가 종료가 됐습니다. 치아 배열 옆모습 사진을 보면 발치한 공간이 다 닫혀서 이를 뺐는지 안 뺐는지 알기 어려울 정도로 좋은 교합을 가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옆모습에서 봤을 때도 아주 많은 변화를 가져오게 되면서 인상이 자체가 완전히 변한 거예요. 턱선도 바뀌고요.
그래서 이렇게 치료를 진행했던 사례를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치료 후에 엑스레이 사진상에서도 변화가 꽤 커서요. 치료 전에 이렇게 돌출돼 있었던 치아 구조물들이 치료 후에 많이 돌아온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입을 더 많이 넣어달라고 저한테 요청을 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서 환자분하고 협의를 하고 이제 치료를 종료를 하게 된 겁니다. 환자분들마다 주관적인 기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너무 많이 들어가길 원하는 분들도 있고 조금만 들어가도 만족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게 좀 개인 차이가 있다 보니까 우리가 치료를 종료할 때에는 환자분들하고 충분히 협의를 해서 환자분이 가지고 있는 희망을 최대한 반영해 드리는데 치과 교정 전문의로서 가지고 있는 기준과 조화롭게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는 선에서 치료를 종결을 하고 있습니다. 의사가 일방적으로 어떤 기준을 정해놓고 끝내는 것보다는 항상 환자분의 희망을 반영해서 가능한 한 그게 의학적으로 괜찮은 범위라고 하면 환자의 희망이 치료 결과에 좀 반영될 수 있도록 제가 치료를 진행하고 있는 편이고요. 다만 환자분의 희망이 좀 너무 과도하거나 의학적으로 달성할 수 없는 정도 협의를 통해서 충분히 설득하고 이게 더 좋은 결과라는 걸 알려드리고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환자의 경우에는 시작하면서 이제 돌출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있으신 분이었지만 그거 외에도 자기 치아 색에 대한 불만도 좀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가 노랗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교정 치료가 끝나고 난 이후에 치아 미백을 진행하면 하얗게 치아를 만들 수 있으니까 치아도 뒤로 들어갔는데 치아가 깨끗하고 하얗게 보이면 웃을 때 훨씬 자신감도 넘치고 치료 결과가 더 많이 이렇게 상승하게 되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상당히 많은 분들이 교정 치료와 더불어서 치아를 밝고 깨끗하게 보이게끔 하는 미백 치료를 진행한다는 말씀을 제가 드릴 수 있고요. 또 교정 치료를 진행하면서 중간중간에 여러 가지 불편한 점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철사가 밀려 나와서 아프다거나 아니면 교정 장치가 탈락될 수도 있고 이런 점들이 있지만 그런 것들은 돌출입 교정 치료뿐만 아니라 모든 교정 치료가 다 생길 수 있는 불편한 점들이지만 한 달에 한 번씩 정기 내원하는 과정 중에서 그런 불편한 점들을 다 해소하면서 교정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돌출입 교정 치료를 받은 사례를 한번 같이 살펴봤습니다. 이러한 사례랑 비슷하게 내가 입이 나와서 혹은 인상이 화나 보이는 것 때문에 고민이 있다고 하시면 가까운 교정치과에 방문하셔서 교정과 선생님하고 한번 상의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